여러분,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 럭셔리의 가장 특별하고 숨막히는 작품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미토스 에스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고급차가 아닙니다. 궁극의 성능, 우아함, 그리고 특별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제작된 진귀한 걸작입니다. 이 차의 진정한 특별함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미토스 에스엘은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장인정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이 차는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최고급 고객을 위해 제작된 초소형 미토스 시리즈의 일부입니다. 이 차의 모든 면이 럭셔리를 말해줍니다. 길쭉한 보닛부터 조각처럼 조각된 후면까지 시대를 초월하는 SL 로드스터의 비율과 위풍당당한 마이바흐의 존재감이 조화를 이룹니다. 전면부는 크롬으로 장식된 웅장한 그릴, 맞춤형 엘이디 디지털 라이트 헤드램프, 그리고 어디에서든 시선을 사로잡는 낮고 넓은 차체를 자랑합니다. 후드 아래에는 순수한 파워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미토스 에스엘은 수작업으로 제작된 사 점 영 리터 twin turbo 브이에잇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이 조합은 약 팔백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사 초 만에 도달합니다. 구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을 보장하고 포엠에이티아이씨 플러스 사륜구동 시스템은 고속도로를 질주하든 코너를 돌든 탁월한 적지력과 제어력을 제공합니다. 차량에 들어서는 순간 맞춤형 럭셔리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실내는 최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수작업으로 완성된 나파 가죽, real wood inlay, brushed 알루미늄 액센트, 그리고 마이바흐 독점 자수가 돋보입니다. 모든 표면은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느낌을 줍니다. 좌석은 마치 왕좌처럼 편안하며 다양한 마사지 설정, 통풍, 열선 기능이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엠비유엑스 플랫폼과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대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기반으로 구동됩니다. 음성 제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리고 버메스터 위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은 모든 여정을 최고급 경험으로 바꿔줍니다. 컨버터블 소프트탑조차 거의 소음 없이 작동하여 완벽한 고요함 속에서 오픈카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미토스 에스엘은 도로 위에서 부드럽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어댑티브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끊임없이 조절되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하면서도 역동적인 주행을 선사합니다. 정밀한 스티어링과 강력한 브레이크는 마이바흐 리무진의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스포츠카처럼 민첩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미토스 에스엘은 극소수만 생산되어 매우 특별한 수집가의 아이템입니다. 각 차량은 페인트 마감, 휠 디자인, 맞춤형 인테리어 테마까지 놀라운 수준으로 개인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위상, 취향, 그리고 파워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미토스 에스엘은 단순히 속도나 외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첨단 기술, 숨막히는 성능, 그리고 최고의 럭셔리가 어우러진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모든 드라이빙을 특별한 순간으로 만들어 줄 궁극의 로드스터를 찾고 있다면 바로 이 차가 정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눌러 지구상에서 가장 흥미로운 자동차들에 대한 심층적인 정보를 받아보세요.